안녕하세요. 리디아의 참 영문법의 리디아입니다. 술술 읽고 듣고 이해하는 영문법 삼로 English Learner에서 English User 되세요. 오늘은 챕터 일의 첫, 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금 타이틀 보시면 명사를 주어로 쓸 때 따라붙는 형용사절 정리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자, 본문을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여기 타이틀 보시면 명사의 보충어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충어인데 문장이란 얘기죠. 보충어 complement라는 거 아시죠? 어, 어, 주요 content words, 즉 동사, 명사, 형용사들은 보충어를 갖고 있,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명사도 마찬가지인 거죠. 명사 다음에 문장이 오게 되고 그 문장이 꼭 없어서는 안 될 보충어로 쓰이는 것이고 또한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거죠. 즉 형용사처럼요. 그래서 아까 타이틀에서는 형용사절로 쓰인 보충어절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경우 물론 명사가 부가어절을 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로서요. 하지만 이번에는 보충어절, 꼭 없어서는 안 되는 보충어절인 경우를 살펴보겠다는 것입니다. 예문을 바로 살펴볼게요. 여기 그룹 식스가 있네요. 자, 그런데 요것들을 이해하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죠. 보충어절로 동사가 꼭 필요한 보충어절이 올 수 있다. 모든 동사가 그렇지는 않고 예, 대표적인 동사 think나 know 다음에 문장이 보충어절로서 올 수 있죠. I think that 뭐 이런 식으로요. I think that 어, 뭐 Jack is smart 뭐 이렇게 썼다고 보세요. 이렇게 I think 라고만 하면 뭘 생각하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다음에 목적어가 필요하는데요. think는 목적어처럼 쓰일 수 있는 보충어 절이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구어체에서는 that는 대부분 생략이 되죠. 그래서 나는 뭐뭐뭐뭐라는 것을 생각해, 뭐뭐뭐뭐라고 생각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처럼 이 명, 동사도 이렇게 that절을 보충어로 취할 수 있는 것처럼 대표적인 내용어인 명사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B 먼저 볼게요. realize라는 동사도 that절을 보충어로 쓸 수, 어, 원할 수, 원할 수 있는 동사류에 포함됩니다. 이거의 명사형인 realization도 그렇다는 것이죠. 이렇게 that이 오고 문장이 와서 앞에 있는 realization을 형용사처럼 수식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동사와 명, 어, 명사로 쓰인 명사구인 주어와 나머지 술부로 나눠볼 수 있지요. 그래서 긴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깨달음, their realization인데 어떤 깨달음이냐고요. That education can make a big difference in their lives. 교육이 그들의 삶에 커다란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그들의 깨달음은, 여기까지가 긴 subject가 되는 거죠. Made them excited. 그들을 흥분되게 만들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동사에서는 이렇게 complementizer that이 생략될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생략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claim도 마찬가지, 동사로 쓰일 때도 that절을 취할 수 있는 것처럼 명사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주장인데요. 어떤 주장이냐면 여기까지가 긴 주어가 되는 거죠. 그리고 문장으로 쓰인 것이 마치 형용사처럼 앞에 있는 claim을 수식하는 보충어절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 그 주장인데요. 어떤 주장이냐면 that sea levels, 해수면이 will go up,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따라서 결과를 나타낼 때 쓰는 부사고요. Some island nations, some, 음, 몇몇 섬 국가들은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는 주장이란 얘기죠. Sounds plausible. 그럴듯하게 들린다. 그럴 것 같다. 그래서 sound 다음에 어, 원하는 형용사를 알, 알아두셔야죠. 뭐 sounds great. Sounds strange. 자, 이런 식으로요. 만약에 막 이렇게 또 이런 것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상대방이 막 어, 화난 것처럼 막 어떤 소리를 내는 거예요. 아우, 씨, 아, 뭐 이런 식으로 하면 sounds angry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Sounds plausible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정리하고요. 자, 주, 어, 주변 문장들은 정리된 문장들을 살펴보시고요. 어, 요건 참고로 한번 아까 보여드린 그 보충어절이 뒤에 따라오는 문장을, 아, 따라오는 명사구로 쓰인 주어를 한번 tree diagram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전체 엔피가 주어로 쓰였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어, 이렇게 한정사가 붙는 것은 사실 그때는 어, 지난번에 다이어그램은 명사 앞에 이렇게 determiner 이런 식으로 제가 tree diagram의 가지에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또 이렇게 엄밀히 따지면 더군다나 어, complement clause가 N을 수식하는 경우니까 엔피는 다시 determiner와 엔피로 나눠줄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엔피는 head인 N과 N이 요구하는 다양한 complement가 올 수 있죠. 그런데 요번에는 complement로 문장이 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determiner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 각각은 성격이 다르다고 했는데 요 the는 한정을 하는 어떤 사실이냐, 이 사실도 아니고 저 사실도 아니고 이런 사실 한정을 해주는 것이지요. 자, 그래서 이렇게 that절이 complement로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전체적인 tree diagram 한번 살펴보시고요. 요거 이해 안 되셔도 참고로만 알아두셔도 됩니다. 한번 쓱 보고 넘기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자, 요런 설명들 잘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들 표현도 좀 알아두세요. 그리고 특히 요 given the fact that 요거는 바로 아, 요 밑에 설명하면서 하면 되겠네요. 자, 여기 잠깐만요. 여기 문제가 어. 자, 그 다음에 더 예문 볼게요. 아까는 어, 보충어 절을 가지고 있는 어, 엔피가 주어로 쓰였을 때의 경우고요. 자, 그렇지 않은 경우 엔피는 엔피지만 문장의 주어로 쓰여, 쓰이지 않은 경우도 한번 살펴볼게요. 칠 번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칠 번. Given the fact that this is his first acting, I think he did it pretty well. 자, 그래서 요것은 어, given the fact 여기 밑 여기 두 번째 문장이 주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것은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 부사절로 쓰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는 그가 매우 잘했다고 생각해. 그 이유를 왜 잘했는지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는 부사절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given이라는 건 여기서 전치사로 보시면 돼요. 여기는, 여기서는 given이 전치사로 쓰였어요. On, over, for 이런 전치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한 단어로 바꾸면 considering 이라는 요것도 전치사라고 분류하는 사전이 있죠. 그래서 뭐뭐임을 감안하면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given the fact that 뭐뭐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이렇게 given 다음에는 이렇게 명사가 오죠. 당연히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오잖아요. 그래서 명사가 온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fact라는 명사는 이렇게 that절을 그 다음에 형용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보충어로 원하는 명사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실을 감안해요?
This is his first acting. 여기서는 연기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그의 첫 번째, 이것이 그의 첫 번째 연기임을, 연기라는, 연기, 연기라는 사실을 감안하면, 고려하면 나는 그가 엄청 잘했다고 생각해 라는 얘기죠. 여기 해석이 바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의미예요. Considering the fact that this is his first acting. 그러니까 given을 considering으로 그대로 바꿀 수 있는 거고요. 분사구문의 이유를 나타내는 분사구문 있죠. 분사구문으로 처리하면 take into something account. 요걸 쓸 수 있어요. Take something into account 라는 표현 있잖아요. Something을 고려하다 라는 얘기죠. 뭐 take her age into account. 그의 나이를 고려하다. 그래서 이럴 때는 바로 이렇게 요 안에 적절한 명사구나 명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요걸 바꾸면 given his age, considering his age 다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요, something에 해당되는 엔피가 너무 길고 무거워요. 그래서 이 안에 두기보다는 밖으로 빼서 account 다음에 the fact that blah blah가 요것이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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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구조상의 변화라고 보시면 돼요. 영어의 속성에 의해서요. 길고 무거운 명사구를 뒤에 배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분사구에는 the fact that this is his first acting이 account 다음에 나온 거라고 아셔야 됩니다. 요 자리, 요 자리에 있다가 자, 요거를 하이라이트 여기 있다가 여기 아, 보통 안 좋아졌네. 어쨌든 여기 있다가 account 뒤로 나온 거예요. 의미는 다 세 문장이 다 똑같습니다. 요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조금 내려갈게요. 아, 그 다음에 요렇게 that절을 보충어로 받는 거. 요런 명사는 아까 the claim that, the fact that, the realization that 그거 이외에 어, due to the fact that 요 fact가 들어가는 거는 그렇습니다. 요거 있고요. 요것도 많이 쓰여요. 아까 바로 문장에서 given the fact that 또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despite the fact that 아니면 due to the fact that 뭐뭐라는 사실 때문에, 덕분에 라는 요 세 가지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The fact가 다 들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that절이 보충어로 오는 경우인데요. 약간 약간 the fact 다음에 어떤 전치사나 전치사에 준하는 것들이 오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잖아요. 요거 꼭 정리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갈게요. 오늘은 문제를 풀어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팔 번 the increase라는 명사구가 나왔잖아요. increase가 원하는 전치사구, in을 전치사로 원하고 전치사구가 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전치사구죠. 그리고 이 전체가 바로 이 문장의 subject가 되는 거죠. 그래서 due to the fact that 이라는 표현이 들어있는 예문입니다. The increase in the ratio of aging population. 고령화되는 인구의 비율에 있어서 증가는, 고령 인구의 비율의 증가는 뭐뭐 때문이다? 뭐뭐라는 사실 때문이다. 여기 fact 다음에 complement가 온 거죠. 어떤 사실 때문이에요? Many married couples are reluctant to have babies. 많은 결혼한 결혼한 사람들이, 결혼한 커플들이 꺼리기 때문이다. 아이 갖기를 꺼리기 때문이다. Be reluctant to는 뭐뭐 하기를 꺼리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despite the fact that, 아, 요거 어, 좀 내릴게요. 문장. 자, 이렇게 내려서 자, 살펴보면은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뭐뭐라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전치사이니까 다음에 명사 올 수 있어요. 자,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처럼 쓰였어요. Despite the fact that, 어떤 사실에도 불구하고요. She was not fully recovered from her illness. 그녀가 완벽히 음, 회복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병으로부터, recover 다음은 from 나오고 어떤 병에 관련된 명사가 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she had to get back to work. 그녀는 일터로 돌아가야만 했다. 중요한 일을 맡고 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요. 예문을 통해서 확실히 이해하고 중요한 표현이니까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명사의 부가어 표현인데요. 오늘은 부가어는 다음 시간에 하는 걸로 오늘 한 거 충분히 복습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오늘 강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습 꼭 해주세요.